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파란만장한 삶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 의지하는 것을 결코 잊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일이 있을 때 깊이 있는 영적인 기도를 드리기도 하지만 이 고난, 역경, 죽음의 위기 앞에 더 간절한 깊이 있는 영적인 기도가 깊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내 자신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기쁘고 좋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것보다는 고통이 있고 위기 속에 있고 깊은 고난 속에 있고 헤어나기가 어려운 환경 속에 있을 때 우리는 영적으로 기도가 더 깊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똑똑해지는 그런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다윗도 여러 상황 속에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다른 그 시편의 장수 보다가 37편은 이 40절까지 긴 내용입니다. 이 긴 내용이 우리로 말하면 한숨도 나오고 슬픔도 나오고 위기 속에 있는 상황 속에서 이 하나님이 나를, 다윗을 돌아보시고 다윗을 구원해 주시던 그 전반적인 모든 상황들을 소개해 주고 있기 때문에 긴 내용입니다. 이 37편은 아들 압살롬이 이 다윗 성을 공격합니다. 성 다윗을 공격하는 그 자체는 아버지에 대한 반란입니다. 아들이 잘생겼습니다. 이 군사력도 모으고 그리고 언변도 좋고 그래서 모아서 자기가 왕이 되려고 아버지를 침략한 것이지요. 여러분, 아버지가 자식에게 그렇게 당하고 있을 때 그 서러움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아들에게 예루살렘 성을 내주고 자기는 쫓김을 당하는 그런 신세 속에서 이 37편을 기록했기 때문에 참 우리 인간적으로 보면 패배의 모습이고 어쩌면 자식을 이길 부모가 없듯이 자기 스스로를 생각해 보면 진짜 노숙자와 같은 그런 인생의 자리에서 하나님 한번 돌봐주십시오. 그래도 다윗은 자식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자식들이 나를 향하여 쿠데타를 일으키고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 이 자식들의 번성과 복을 지켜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37편 24절 말씀에 보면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이 우리로 말하면 자식에게 그런 뭐 쿠데타를 당하고 나면 이 나쁜 놈 뭐 이렇게 이야기도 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그런 내용은 없죠. 없지만 자식의 번성에 대한 복을 아버지가 빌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이런 복을 빌어주는 것은 구약 성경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대신해서 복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가장의 복이 얼마나 귀하다. 그래서 이 장자권에 대한 이야기가 야곱 시대 때부터 일어나지 않습니까? 얼마나 귀하면 그 자기는 정말 노숙자가 되어주고 형에게 쫓김을 당하고 생명의 위협을 받아가면서도 이 장자 권한이 무엇인지 그것을 가지려고 애쓰는 야곱에게 하나님이 큰 복을 주셨어요. 어떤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셨던 복은 12아들이에요. 12아들만 있겠습니까? 거기엔 또 여자들도 많았습니다. 하나님이 야곱 때에 와서는 이 번성의 복을 주셨는데 이 야곱이 자기 생애의 마지막을 또 돌아보았을 때 12아들을 다 불러 앉혀놓고 기도합니다. 마지막 기도. 창세기 50장에 보니까 그런 기도를 합니다. 자, 비록 아버지로서의 아들을 향한 마지막 기도인데 그 기도대로 지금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의 기도가 그렇게 위력이 있습니다. 가장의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모든 것을 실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악인에게 무성한 나무 가지와 같다라고 했지만 <clears throat> 우리 성경에 나오는 이 요셉에게는 이 야곱이 복을 주었는데 이런 복을 주었어요. 여러분, 창세기 49장을 한번 우리 찾아보면 하나님이 야곱을 통하여 요셉에게 주셨던 축복이 있습니다. 이 축복이 지금까지도 그 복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창세기 49장 22절.
창세기 49장 22절. 자, 한번 봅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무엇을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에 힘이 있음이라. 아멘. 이 하나님이 야곱을 통하여 가장에게 자기 자식들에게 축복의 기도가 그 가지가 담을 넘을 만큼, 그는 가정의 담만 넘은 게 아닙니다. 무성한 가지가 이웃 나라의 담을 넘고 정말로 세계를 위대하게 만드는 이 아버지의 기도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자식들이 그렇게 되어 갑니다. 이 기도는 우리는 결코 쉬지 않고 해야 될 것이고, 자식을 위한 기도는 정말 내 생명을 다해서 기도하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은 이런 위기 속에 있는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보호받는 방법을 우리들에게 몇 가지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언제 그렇습니까? 위기와 힘들고 어떨 때는 내 인생이 왜 이럴까? 왜 이렇게 잘 꼬일까? 나는 왜 안 될까? 이런 생각을 가지다가도 한번 조용히 앉아서 하나님이 자기 자신에게 주셨던 은혜를 한번 기억해 보면 그때서야 하나님의 은혜가 참 귀했구나라는 것을 느껴집니다. 그리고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감사하듯이 오늘 다윗이 자기 인생에 대한 정말로 허무맹랑한 자기 자식으로부터 쫓김을 당하고 노숙자가 되어지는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그래도 자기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보호받음에 대한 이 감사하고 있는 내용들이 오늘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첫째로 30절입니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다. 그렇습니다. 어디로부터 시작합니까? 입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입. 여러분, 우리의 입은 참 좋은 말도 할 수도 있고 나쁜 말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축복의 말도 되고 저주의 말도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남을 위해서 축복을 했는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축복을 주시지 아니하면 이 복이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 부메랑처럼 하나님이 주셨던 것은 틀림없습니다. 우리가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웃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부메랑을 통해서 다시 우리에게 돌려주듯이 이 다윗에게도 자기의 입에 뭐냐? 지혜롭다.
여러분, 우리의 입술로 나오는 말 한마디가 탁 뱉고 나면 기분 좋을 때도 있죠. 그런데 그때 말하지 않았던 그 마음이 참 잘했다. 내가 그때 그 말 했으면 그 당시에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을 수 있지만 내가 그 말을 하지 않고 잘 참았던 것이 지금 하나님의 주셨던 은혜다. 거기에 뭐가 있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이 지혜 필요한 거예요. 오늘 또 우리는 이 의인의 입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부터 주셨던 이런 지혜를 얻는 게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지. 내 한마디 해서 온 회중이 아, 그 사람이 그래서 그렇구나, 그 자리에서 발뺌을 빼고 벗어날 수는 있지만 그 한마디를 하지 아니하고 돌아왔는데 어느 날 보니까 정말로 진실이 드러나서 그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러한 일들이 있게 되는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32절에 그랬습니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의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언제까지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이 악인들은 완전히 말살하려고 합니다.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 대대로 이 가족 가문을 없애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그를 언제까지 지켜보느냐? 처음부터 절차적인 사건들 다 지켜지지만 마지막 재판 때까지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 여러분, 이게 우리 인생에 있어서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 모릅니다. 의인의 입에 지혜로움도 귀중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마지막까지 정말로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겨내는 귀한 복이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는 34절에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 네가 똑똑히 보리라. 어떻게 보느냐? 35절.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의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뭐하지 못한다? 발견하지 못한다. 완전히 하나님의 쑥대밭이 되어서 없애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내 마음에 되새기기를 바랍니다. 원수 같은 사람이 내 곁에 있으면 우리는 오히려 원수 같은 사람을 통해서 내 자신이 연단되어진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히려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연단만 되어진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이 단단해지고 십자가를 단단히 붙잡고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결심들이 서는 그날이 원수 때문에 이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23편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번 찾아보면 시편 23편 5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우리는 원수라 그러면 싫어합니다. 여러분, 순간적으로 보면 밥 먹다가도 밥맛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했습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밥상을 차려주신다. 여러분, 이 다윗이 최고의 승리할 수 있는 여건이 언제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블레셋이 싸울 때 이 골리앗과의 싸움입니다. 하나님은 원수 같은 골리앗의 밥상을 다윗 앞에 차려놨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누가 먹었느냐? 다윗이 먹었습니다. 누구의 힘으로 먹었습니까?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은 나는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겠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갔던 이 원수를 하나님이 밥상을 딱 차려놨는데 이 돌멩이 돌비로 이겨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찮은 것으로 하나님은 이기게 만드십니다. 우리가 가끔씩 야, 저 사람은 대단해, 권력도 대단하고 저 사람 말 한마디면 나는 막 죽을 써야 되는 그런 입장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오히려 큰 자가 있으면 하나님은 큰 자를 무너뜨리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모래알보다는 태산을 무너뜨리기는 더 쉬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내 같은 원수, 어쩜 내 주변의 원수의 목전, 밥상을 딱 차려놨다면 여러분들은 믿음의 젓가락으로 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것이 진짜 맛있습니다. 이기고 나면 그 감동과 기쁨이 얼마나 좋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다윗은 사울의 왕으로부터 왕권을 이어받고 그가 40년 동안 파란만장한 삶 속에서 지금도 왕가의 그 기준의 역할을 다윗 왕을 하나님이 세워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내 원수의 목전에서 하나님이 밥상을 차려주셨을 때, 아, 하나님이 나에게 순금 같은 믿음을 주시려고 그러는구나 라고 기억을 하고, 여러분 오래오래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계속되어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다윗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어떠했느냐? 마음에 평안함을 주신다. 그래서 37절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무엇이다? 평안이로다. 하나님의 주시는 평안. 여러분, 우리가 기도 응답할 때 하나님의 주시는 평안입니다. 이 조영기 목사님이 소천을 하셨지만 그분이 교회를 건축하시려고 할 때 참 우리로 생각하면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런 돈이 없어서 매일 기도해도 하나님의 응답도 없고 그랬대요. 그래서 어느 날 하루는 화장실에 앉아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지어야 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데 그전에는 그렇게 불안하고 돈에 대한 걱정이 막 많았는데 화장실을 또 하고 나오니까 마음에 평안함이 오더래요.
아멘.
그래서 볼일을 다 보고, 여보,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돈 주신다고 약속했어.
아멘.
아이고, 그러더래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은행에 갔더니만 은행장이 또 기다리면서, 아이고 목사님 진작 오시지요. <laughs> 왜 이제 오셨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로 상상할 수 없는 돈을 받아서 교회 건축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화장실에서도 해도 되고, 여러분, 기도는 길 가다가도 기도해도 되고, 어디서든지 기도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의 위력, 기도의 특징, 기도의 은혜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특권입니다. 여러분, 이 특권을 잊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사람, 온전한 사람, 끝까지 하나님은 악인들에게서 구원해 주십니다. 39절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의 요새, 방패, 믿음의 모든 기쁨이 되는 방공호가 되는 하나님의 은혜의 기쁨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면서 악인 의인들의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환난도 이기고, 그리고 내가 우리를 완전히 멸망시키려고 하는 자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은 지키시고 재판까지도 지키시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지키셔서 주안의 위로와 평강의 복이 한 주간 내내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안에 사는 우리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고 믿음으로 산 증인 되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돌봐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마하나임의 하나님이 겹겹이 천사들을 통하여 우리를 보호해 주시던 이 은혜가 오늘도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진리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즐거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연약한 자들, 아픈 자들 치료해 주시고 지금 또 병원에 있는 자들 하나님 아버지 돌봐주시고 힘과 능력과 성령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한 주간 내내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깃발이 펄럭이고 승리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